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1월 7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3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나이가 들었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마지막 말을 남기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의 핵심은 바로 오늘 말씀에 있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자기의 마지막 말을 남기는 그 순간까지 온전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남깁니다. 여호수아의 인간적인 말, 인간적인 생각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시대에도 그 이름을 딴 성경의 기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의 인간적인 삶의 모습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끝까지 여호수아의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무엇을 향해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처럼 나, 즉 자신이 강조되고 중요하게 여겨지는 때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관심 대부분에는 바로 나라고 하는 자기가 있습니다. 모든 것의 필요와 이유에는 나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데에도 내가 중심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소유된 신이 되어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분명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동시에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의 삶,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 싸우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 되시는 하나님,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함으로 하나님을 비추는 거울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